이 그림은 한 사람의 그림자가 바람에 흔들릴 때 그 흔들림 뒤에 남아있는 잃어버린 세계를 보여줍니다. 빛은 뒤에서 인물을 감싸고 주변은 모두 붕괴되었지만 그는 아직 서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자리에서 한 사람의 존재는 더 크게 울립니다. 오늘 우리는 Keric Fortune의 Kingdom Lost, 사라진 세계를 기억하는 마지막 인간의 고독을 들여다봅니다. 화면 속으로 천천히 들어가 봅시다. 먼지와 빛이 섞여 흐르는 이 황야는 한때 무언가가 존재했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아주 길고 가냘픈 실루엣이 바람 속에 서 있습니다. 그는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기억을 지키는 마지막 사람처럼 보입니다. 시각요소를 분석해보면 1. 가늘고 길게 왜곡된 신체. 인물의 몸은 풍경처럼 길게 늘어집니다. 이는 존재의 흔들림, 정체성의 붕괴, 지탱할 세계를 잃어버린 인간의 불안정성을 시각화한 표현입니다. 그는 넘어지지 않지만 견고하지도 않습니다. 세계와 함께 흔들리고 있는 한 인간의 상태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2. 황혼빛 하늘과 바람의 방향. 뒤에서 인물을 감싸는 노란빛은 마치 추모의 광채처럼 보입니다. 그 빛은 따뜻하면서도 슬프고 희망과 포기의 경계에 걸쳐 있습니다. 바람은 인물의 머리와 스카프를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이 바람은 변화, 붕괴, 기억을 밀어버리는 힘을 상징합니다. 3. 폐허가 된 구조물들. 바닥에는 사각형의 돌덩이와 무너진 건축 조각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왕국의 잔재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가장 사랑했던 세계의 마지막 조각들이라 해야 더 가까울 것입니다. 상징 해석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제목인 킹덤 로스트. 여기서의 왕국은 실제 공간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지켜야 했던 삶의 중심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가족, 사랑, 자존감, 꿈 혹은 자신이 누구였는지에 대한 기억일 수 있습니다. 왕국을 잃는다는 것은 곧 나를 이루던 세계가 사라지는 경험입니다. 두 번째, 인물의 가늘고 왜곡된 몸은 정체성의 파편화. 그의 몸은 마치 풍경에 융해된 사람처럼 보입니다. 즉, 세계가 무너질 때 인간도 함께 해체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바람에 날아갈 듯 흔들리고 있는 상태. 세 번째, 바람은 과거를 밀어내는 힘. 강하게 흔들리는 스카프는 붙잡을 수 없는 것의 은유입니다. 붙잡히지 않는 추억, 되돌릴 수 없는 선택, 어쩔 수 없는 흐름. 이 바람 속에서 그는 홀로 서 있습니다. 네 번째, 배경의 황금빛은 기억의 잔광. 빛이 인물 뒤에서 환하게 피어오르는 장면은 사라진 왕국의 마지막 불빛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미 잃었지만 빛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 빛이 바로 작품의 슬픈 아름다움입니다. 작가의 감정에 이입하면 Keric Fortune은 여러 작품에서 인물의 고독한 실루엣, 상실의 상징 공간, 기억과 존재 사이의 경계를 반복적으로 그립니다. 그가 남긴 인터뷰 일부에서는 인간은 세계가 무너질 때 비로소 자신의 경계를 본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킹덤 로스트에서 그는 말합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왕국이 무엇이든 그 자리에 처음부터 혼자 서 있었던 건 아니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혼자여야만 하는 순간을 마주합니다. 그 순간의 형태가 바로 이 그림입니다. 3단계 몰입형 감상법으로 접근하면 1단계 정지된 시선. 인물의 몸을 10초간 바라봅니다. 그가 어떻게 흔들리는지, 어디에 지탱하는지 느껴보세요. 2단계 나의 잃어버린 왕국을 떠올리기. 당신이 잃었던 무언가, 돌아갈 수 없는 순간, 떠나간 사람, 무너졌던 꿈. 그것을 조용히 떠올립니다. 3단계 바람 속에 서 있는 자신을 상상하기. 이제 그림 속 인물이 나 자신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흔들리지만 쓰러지지 않고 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나는 무엇을 잃고도 아직 서 있는가? 내 삶의 왕국은 무엇이었고 지금 어디에 있는가? 흔들리는 순간에 나는 무엇을 붙잡으려 하는가? 무너진 뒤에도 계속 나아가는 용기는 어디서 오는가? 이 질문들은 작품이 마음속에서 오래 머물도록 돕습니다. 새로운 방향에서 감상하도록 돕는 조언한다면 1. 이 작품을 상실의 초상이 아닌 회복의 시작으로 볼 것. 빛은 뒤에 있습니다. 그 말은 이미 잃었지만 새로운 방향이 곧 열린다는 뜻입니다. 2. 바람을 파괴가 아니라 정화의 상징으로 보기. 과거의 집착을 털어내는 바람. 그 바람이 인물을 다시 걷게 만듭니다. 3. 인물을 패배한 사람이 아닌 기억의 수호자로 보기. 서 있다는 사실 자체가 승리입니다. 그는 무너진 왕국을 대신 기억해주는 사람입니다. 킹덤 로스트는 우리가 잃어버린 모든 세계를 대신해 서 있는 한 사람의 초상입니다. 그는 흔들리지만 끝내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국이 사라져도 당신은 여전히 서 있을 수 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